안녕, 캣츠 워너비. 나야, 이 구역의 미친 고양이 가십캣. 오늘은 많은 워너비들이 요청해준 아이스 스파이스와 센트럴씨 그리고 매들린 아기의 틱톡 드라마 사건에 대해 다뤄볼까 해. 이 사건의 주인공인 매들린 아기는 총 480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틱톡 인플루언서야. 친숙하고 솔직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매들린은 켄트 대학에서 법 언어학을 공부하는 학생이었어. 하지만 2022년에 올린 한 영상이 틱톡에서 바이럴되며 평범한 학생이었던 매들린은 하루아침에 캐터넷 스타가 되었지. 그러던 2022년 여름, 매들린 아기는 영국의 래퍼 센트럴씨와 비공개 데이트를 시작했어. 그러나 이들의 관계는 눈치 빠른 캐티즌들에 의해 빠르게 수면 위에 올랐지. 2022년 7월 센트럴씨는 싱글 도자를 발매했는데 어떻게 내가 동성애를 혐오할 수 있겠어. 내 여자친구가 게이인데 라는 가사가 매들린에 대한 이야기라며 캐티즌들이 추측한 거야. 매들린은 과거에 자신이 bi라고 밝힌 적이 있거든. 또 캐티즌들은 매들린과 센트럴씨가 커플티를 입은 모습을 발견하기도 했어. 결국 2022년 9월 매들린은 틱톡에 왜 자꾸 나에게 센트럴씨와 사귀냐고 묻는 거야? 난 그가 누군지도 몰라 라고 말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매들린의 뒤로 센트럴씨가 어슬렁거리며 냉장고 문을 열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지. 또한 매들린은 I love lying이 프린팅된 옷을 입고 있었어. 재치있게 센트럴씨와의 열애 사실을 공개한 거야. 센트럴씨는 요즘 제일 잘나가는 래퍼인데 아일랜드인 어머니와 중국계 가이아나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해. 그의 어머니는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기숙학교에 다녔지만 15살에 센트럴씨의 아버지를 만나 사랑에 빠졌대. 집안의 반대에도 센트럴씨와 남동생을 낳았고 결국 재정적인 지원이 끊겼다나 봐. 이후 부모님은 그가 7살일 때 헤어졌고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내며 사춘기가 세게 온 센트럴씨는 마약 판매일까지 하게 되었대. 성인이 된 센트럴씨는 제대로 음악을 시작했고 2020년 Day in the Life와 Loading으로 유명세를 얻었어. 이후 Band for Band와 Sprinter라는 곡이 크게 히트하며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래퍼가 되었지. 다시 이번 이야기로 돌아와서 매들린 아기와 센트럴씨는 함께 강아지도 키우고 틱톡에 함께 출연하는 등 잘 사귀는 듯 보였지만 사실 이들은 2년여간 결별과 재결합을 반복했다고 해. 매들린은 2023년 9월 팟캐스트에서 최근 자신이 먼저 관계를 정리했다고 밝혔지. 왔다 갔다 하면서 재밌지만 해로운 관계였어요. 아, 우리 끝내야 해. 꺼져. 근데 한 번만 더 여행 갈까? 아니면 하룻밤만 더 보내자 라는 식으로요. 서로에게 약간 집착했기 때문에 힘들었어요. 그런데 2024년 6월 헤어졌다는 매들린과 센트럴씨가 나이지리아에서 함께 휴가를 보내는 모습이 포착된 거야. 이들을 지지하는 팬들은 재결합설에 설레었지. 그러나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된 지 불과 며칠 뒤에 센트럴씨가 동료 래퍼인 아이스 스파이스와 런던에서 함께 쇼핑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지저분한 또 다른 열애설이 시작되었어. 그리고 7월 12일 센트럴씨와 아이스 스파이스는 함께 Did It First라는 곡을 발매했는데 각자의 파트너를 속인다는 내용의 곡이었지. 캐티즌들은 센트럴씨가 매들린 아기를 속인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고 곡이 공개된 날 매들린이 틱톡에 폭로 영상을 올리며 캐터넷은 이들의 드라마로 뒤덮이게 되었어.
매들린 아기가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몇 달 전 센트럴 씨가 먼저 이 곡을 들려주었다고 해. 그녀는 내 폰을 보고 누구랑 잤는지 알고 싶어해. 탐정처럼 수사 중이야. 운 좋게도 나는 메시지를 지웠어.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그 여자였지. 하지만 나는 내 친구라고 말했어. 이렇듯 곡의 화자는 바람을 피우고 있으며 여친을 속이고 있다는 내용의 곡이었어.
Like, what the fuck? Not only did you just snitch on yourself that you're cheating, but you just told me exactly how. Give me your fucking phone. He tells me it's just marketing and I know how the internet works, so I just forget about it. A while later, he tells me that he wants to hire an influencer to do like a lip syncing video to one of his older songs, and I'm like, okay, makes sense. He didn't tell me he was sending her his personal car to start a dating rumor with her. I was with you guys knees deep in that comment section asking if we were still together. I tried to have a conversation <laughs> with him about it, and all he kept saying was, all right. At this point, I'm starting to realize, oh, this is why girls don't date rappers. So I call my team and they're like, Madeline, he just started a dating rumor with another girl. Aren't you supposed to be going to Nigeria with him in 2 days?
그때 매들린은 이게 단순한 휴가가 아니고 자신도 이 남자의 마케팅 계획에 포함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대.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굴욕을 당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사진이 공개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휴가를 가겠다고 말했대. 하지만 놀랍게도 사진은 공개되었고 이들의 재결합 사실은 전 세계에 공개되었지. 또한 매들린은 곡의 발매 한 달 전 이 일에 연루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와 결별을 위한 대화를 요청했다고 해. 하지만 센트럴 씨는 매들린과 만나기를 거부했고 7월 1일 늦은 밤에 만나자고 전화를 걸었다는 거야. 매들린은 당시 친구와 있어서 안 된다고 답했는데도 끈질기게 만나자고 해 매들린은 경찰을 부를 뻔했대.
Imagine you break up with your boyfriend one night and the next day he is posted up with Ice Spice in Chrome Hearts. I didn't even actually get to break up with him and he's <laughs> already with the next girl.
매들린은 이 일이 자신의 생일 주간에 일어났다며 심지어 자신의 생일 전날 센트럴 씨와 아이스 스파이스가 함께 클럽에 있는 모습을 봤다며 센트럴 씨의 배려심 없는 행동을 비난하기도 했어.
How could she condone this? This is so embarrassing for her. Like, why would she let her man act like this? <laughs> Guys, I wasn't. I never agreed to this. No one told me.
라고 말하며 본인의 억울한 심경을 호소했지. 그러면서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아이스 스파이스와 센트럴 씨의 라이브에 대해 리액션을 할 거라며 홍보로 영상을 마무리 지었어. 이 모든 난리통에도 아이스 스파이스와 센트럴 씨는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황이야. 하지만 아이스 스파이스는 매들린의 폭로 영상이 올라온 날 SNS에 센트럴 씨와의 two shot을 공개했지. 물론 캐티즌들의 반응은 좋지 않아. 매들린이 너무 안 됐다. 나 너무 혼란스럽다. 이게 부끄러운 일이 아닌가? 어그로인지 찐인지 알 수가 없네. 이후 매들린은 이번 일에 대한 긴 영상을 올렸어.
The number one thing that has caught my eye this week from like people's comments was, how the fuck is she so calm? Guys, <laughs> let me tell you, I was not. For the first 5 days after I found out what was happening, I literally almost died. Like, I was laying in bed, going <laughs> crazy. And I lay there and I didn't eat and I didn't drink. I didn't even pee. I didn't do anything. Like, I just lay there. Did he cheat on me? I have no idea. He blindsided me and he betrayed me. That is what I do know. And as far as I am aware, they were a PR stunt. The issue was I was his girlfriend. So what the fuck are you doing not telling me? Run it past me. They did not get my consent. They didn't run it past my team. Anyway, what that guy did was fucking crazy, okay?
매들린이 이번 일로 크게 마음이 상한 것 같네. 진짜 바람이든 홍보용 마케팅이든 센트럴 씨가 매들린에게 예의 없이 행동한 것 같아. 워너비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XOXO 가십캣.